지난주 큐티를 하는데 이 본문이 이제 제 마음속을 탁 쳤어요. 지난주 계속 선교에 대한 고민을 좀 하고 있었는데 늘 선교라는 생각들, 에어컨을 좀 꺼주시겠어요? 너무 더우신가요? 잠깐만 짧게 끝낼게요. 제가 소리에 좀 민감해가지고 요 정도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15데시벨 이상 올라가면 <laughs> 죄송해요. <laughs> 지난주에 그러니까 선교에 대한 고민을 하면 항상 드는 생각이 뭐냐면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이 하시거든요. 사실 뭐 누가 가든 하나님께서 하시면 하시는데 문제는 뭐냐면 우리가 도움이 안 될 때가 있어요. 사실 하나님의 일은 사단이 막는 것도 아니고 뭐 다른 게 막는 것도 아니에요. 늘 우리가 막을 경우가 많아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 하실 거니까. 우리를 도구로 선택하셨는데 우리의 연약함이 하나님의 일들을 좀 그르치는 경우가 가끔 있을 때가 많아요. 그래서 선교를 간다라고 하면 제 마음속에 어떤 생각이 드냐면, 아이고 선교 가서 우리끼리 안 싸워야 될 텐데 라는 생각이 제일 커요. 괜히 선교 갔다가 옆 사람 바라보면서 너 이렇게 못생겼어 하고 막 마음 상해하고 막 괜히 막 선교 가는데 막 서로 말 실수하고 눈빛으로 실수하고 뭐 행동으로 실수하고 이런 것 때문에 그 선교팀 안에 문제가 생겨가지고 하나님께서는 다 준비하셨는데 우리가 자꾸 그걸 말아먹으려고 할 때가 되게 많아요. 뭐 국물도 아니고 밥도 아닌데. 그래서 늘 선교팀이 뭔가를 준비할 때마다 제가 항상 하는 말이 뭐냐면, 여러분 싸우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준비하신 이 귀한 사역들을 우리의 다툼과 우리의 연약함으로 말미암아 흐트리면 되겠습니까? 서로 격려하고 화합하고 서로 이렇게 하면서 위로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사역을 잘 감당했으면 좋겠습니다라는 말을 늘 하곤 합니다. 그런 마음에 아, 이번 선교는 별 문제 없겠지라는 고민을 하고 있는데, 그렇게 하면서 큐티를 하고 있는데 이 말씀이 저 본문에 마음속에 팍 와닿았어요. 아마 지난주 목요일인가 그랬을 거예요. 6장 1, 2절을 보니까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형제들아, 만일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잡고 너 자신을 살펴보아 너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갑자기 대뜸 사도 바울이 너희들 안에 누군가가 범죄하거든 그 사람의 범죄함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하라라고 말을 하고 있는 거죠. 오늘 갈라디아 본문은요, 갈라디아서 전체는 어떤 이야기냐면 율법과 사랑에 대한 싸움이에요.
원래 갈라디아 성도들에게 사도 바울이 가서 뭐라고 가르쳤냐면 오직 구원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가능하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그러고 나서 사도 바울이 이렇게 다른 지역에 선교하기 위해서 떠났는데 어느 시점 이후부터 거짓 선생들이 들어와가지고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유대교 선생님들이 들어와가지고 야, 어떻게 믿음만으로 구원을 받을 수 있냐, 말이 안 된다. 너희가 율법을 행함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을 수 있다. 그러니 예수도 믿어야 되지만 뭐도 행해야 된다고요? 율법도 행해야 된다라고 가르쳤던 거예요. 갈라디아 성도들이 헷갈리기 시작했던 거예요. 사도 바울은 분명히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고 했는데 걔네들이 들어와서 율법으로 구원을 받는다고 하니까 안 그래도 찜찜했었어요. 아이, 설마 내가 믿는 것만으로 구원을 받을 수 있을까? 너무 너무 싸잖아요. 너무 대가가 미미하잖아요. 이것으로 내가 구원을 받는다고? 그래도 바울이 한 말이니까 믿어보자라고 얘기를 했는데 실질적으로 누군가가 와서 믿음뿐만 아니라 너희가 어떤 것을 행하였을 때 비로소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마음이 막 동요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갈라디아 성도들이 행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는다 쪽으로 이렇게 넘어가고 있을 때 사도 바울이 편지를 쓴 게 갈라디아서예요. 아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너희를 구원함은 너희가 어떤 것을 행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으로 말미암은 믿음으로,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구원을 받는 거다. 제가 지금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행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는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으니까 이 갈라디아 성도의 눈들이 점점점 율법적으로 바뀌어가기 시작한 거예요. 내가 어떤 것을 착한 일, 좋은 일, 선한 일을 하는 것으로 말미암아 내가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니까 처음에는 내가 구원을 받기 위해서 율법을 바라보기 시작했는데 나중엔 어떻게 집중이 되냐면 나의 구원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의 행동거지 모든 것들조차도 율법을 통해서 바라보게 되는 거예요. 왜? 율법을 통해서만 구원을 얻을 수 있으니까. 내가 거짓말을 하면 구원을 못 받아요. 그러면 나 혼자 거짓말 때문에 싸우면 되는데 그러지 아니하고 다른 사람이 거짓말 하나 안 하나를 보기 시작하는 거예요. 나의 실수만을 바라보게 되는 것이 아니라 율법을 통해 다른 사람들을 정죄하기 시작했던 거예요. 난데없이 사도 바울이 나와서 6장에서 뭐라고 말하냐면요, 그 이전까지는 율법, 믿음 이런 거 가지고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난데없이 6장 1절에 뭐라고 말하냐면, 야, 형제가 혹시 범죄한 일이 있거든. 그리고 맨 마지막에 뭐라고 말하는 줄 아세요? 점점점점 설명을 하다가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이렇게 말하고. 그리스도의 법이 뭔데요? 율법에 반대되는 그리스도의 법은 뭐예요? 사랑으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이 그리스도의 법이에요. 하나님은 너희를 율법으로 말미암아 구원하지 아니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그 사랑의 법으로 너희를 구원했으니 너희가 내세울 것도 아무것도 없고 너희가 구원받을 만한 자격도 내세울 게 없다는 거예요.
갈라디아 성도들이 율법으로 말미암아 사람들을 정죄하고 있을 때 사도 바울이 뭐라고 얘기를 했다고요? 율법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너희 형제 중에 누군가가 잘못한 것이 드러나거든 그것을 율법으로 말미암아 정죄하여서 그 사람을 나쁜 놈으로 만들지 말고 그리스도의 법으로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해야 하는데, 그건 뭐냐면 사랑으로 그를 보듬어주고 덮어주고 감싸 안아주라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사도 바울의 주장이다. 어느 순간부터 교회 일을 해야 되는데 자꾸 잘해야 된다라는 생각들이 많아져요. 어느 순간부터 조직이 돼가기 시작하니까 사람이 10명, 20명 있을 때는 누가 그냥 실수해도 괜찮아? 여러분 가족 중에 실수했는데 나쁜 놈아 그런 사람 없잖아요. 지난주 토요일 날이에요. 제 예찬이가 파괴적인 본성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자꾸 사람을 때리고요. 막 이렇게 지나가다가 가만히 있는 벽을 툭 때리고 가고 막 TV를 툭 때리고 가고 막 이러면서 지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경고를 했어요. 예찬아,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야. 네가 TV를 때리면 TV가 아야하고 사람을 때리면 사람이 아야하고 너도 한번 맞아볼래? 막 씩 웃고 막 그래요. 그러더니 지난주 토요일이었나요? 금요일이었나요? 아무튼 이 예찬이가 사고를 쳤어요. 안마하는 이렇게 안마봉이 있었는데 이거를 턱턱턱턱 또 이렇게 때리는 봉이 있었는데 제 앞에서 씩 웃더니 그 봉을 가지고 돌아다니다가 저희 집에는 저희 장인 장모님이 한 7, 8년 정도 쓰시던 모 S사의 아주 좋은 TV가 하나 있어요. 한 7, 8년 정도 쓰시다가 저희한테 그냥 주셨어요. 그래가지고 그걸 쓰는데 7, 8년 된 TV인데도 굉장히 좋아요. 선명하게 착 나오고 음악도 얼마나 잘 나오는지 몰라요. 막 <laughs> 칼라 TV예요. 저를 씩 웃고 이렇게 이렇게 걸어가더니 갑자기 그걸로 TV를 때린 거예요. 어떻게 됐을까요? 운명하셨습니다. TV가 운명하셨어요. 한 20%만 나와요. 그러더니 저희 아내가 그 장면을 보더니 갑자기 이렇게 눈물을 글썽거리는 거예요. 이해 안 됐어요. 진짜 이해가 안 됐어요. 왜 TV가 깨졌는데 당신이 울지? 아내의 직선이 이거였어요. TV 살려면 또 돈 들어간다 이거예요. 자기 힘들게 살고 있는데 깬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니 TV야 또 사면 돼. 남편은 이 물정을 모르는 거예요. 가정경제를. 뭐 사면 되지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아내는 그 마음이 아니었던 거예요. 그래서 내가 왜 제일 좋은 거 요즘 TV 최고 좋은 걸로 사줄게 그러고 나서 사줬어요. 30만 원짜리. 저는 30만 원짜리 TV가 굉장히 좋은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알고 보니까 별로 안 좋은 건가 봐요. 딱 개봉을 하고 앞에 딱 열었는데 40인치짜리 샀거든요. 얼마나 멋있어요. 시커먼 게 그냥 40인치짜리가 왔어요. 딱 틀었는데 약간 모니터 화면 같은 느낌? 그때 알았어요. 아, 30만 원짜리 TV는 <laughs> 쓸 게 못 되는구나. 어쨌든 몇 개월 할부를 하고 샀어요. 자, 형제가 범죄하였거든 저희 집에 그 범죄한 형제에게 제가 만약에 그 범죄한 형제를 율법을 갖다 대고 내가 하지 말라고 분명히 얘기를 했잖아. 그런데 너 왜 그런 행동을 했지? 그러면 넌 이거 어떻게 할 거야? 그 형제에게 TV값 30만 원을 물어내라고 제가 이야기를 했다면, 예찬이에게 율법을 들이대며 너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범죄하여서 이런 결과가 났으니 이건 어떻게 할 거니? 라고 조목조목 설명을 하고 그에게 벌을 지우고 그의 평생을 저당 잡아서 TV를 위해서 일하도록 만든다면, 그러고 나서 그 30만 원이라는 비용을 이제 누가 지불을 할까요? 제가 지불하겠죠. 한 달에 몇 달에 이제 몇만 원씩 계속 지불을 할 거예요. 오늘 성경의 본문을 보니까 딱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딱 그 얘기를. 뭐라고 말하고 있냐면, 누군가가 범죄한 일, 누군가 사람이 만일, 형제들아, 사람이 만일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첫 번째 어떻게 그를 대하라고 말을 하냐면 1절 중반에 보니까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잡고. 제가 그래서 예찬이에게 이렇게 얘기했어요. 예찬아, 너가 아빠가 했던 이 경고의 문구들을 네가 간과했구나. 예찬이 충분히 들을 만해요. 지금 30개월이 넘었으니까. TV 때리고 씩 웃었거든요, 저한테. 제가 그 예찬이에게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를 바로잡기 위해서 애써주는 거예요. 예찬아, 너가 지금 이렇게 해서 TV를 깼지만 내가 그 TV 깬 것 때문에 내가 너에게 얘기하는 건 아니다. 하지만 아빠가 너와 우리 가족을 위해서 했던 이 이야기들, 아빠가 하지 말라 그랬던 그 행동으로 말미암아 지금 이러한 일들이 벌어졌으니 앞으로는 아빠의 음성과 아빠의 이야기를 좀 더 잘 들었으면 좋겠다. 성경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잡고, 이 바로잡다라는 이 단어는 어떤 말이냐면 원상태로 복원시키다라는 말이에요. 그 형제가 잘못했던 것 때문에 그 형제를 잘못한 눈으로 정죄하고 그 형제를 나쁜 사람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그 형제가 범죄하기 이전의 모습으로 그 형제를 데려다 놓고 그가 다시는 그 죄를 범하지 않을 수 있도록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를 설득하라는 얘기예요. 제가 예찬이에게 그렇게 말했어요. 예찬아, 다시 한번 네가 이 TV를, 새로운 TV를 또 깨면 앞으로 우리 집은 TV를 사지 않을 거야. 그러면 네가 그토록 사랑하는 너의 사랑인 뽀로로를 볼 수 없고 뭐 타요를 볼 수 없고, 너는 이 집에서 이 컴컴한 암흑과 같은 이곳에서 온전히 책과만, 이 지면을 통해서만 그 뽀로로를 봐야 할 것이야. 예찬이에게 설명을 했어요. 그 예찬이가 앞으로 하지 않겠다고 하고 적어도 일주일이 지난 지금까지 TV를 때리지 않고 있어요.
조금 더 가볼까요? 만약 누군가가 우리 공동체 안에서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두 번째는 뭐냐면 1절 끝이에요. 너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 너 자신도 그런 똑같은 범죄를 할 수 있다라는 가정하에 그 사람의 모습을 보면서 타산지석으로 삼으라는 거예요. 너도 잘못할 수 있다는 생각을 가지고 너 자신을 돌아보았으면 좋겠다. 세 번째, 성경은 또 우리에게 뭐라고 말하고 있는 줄 아세요? 2절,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 형제가 범죄한 것에 대한 그 대가 있잖아요. 우리 집안으로 따지자면 30만 원이라는 그 대가. 그 대가를 누구에게 지우라고요? 예찬이에게? 그래서 너 지금 30만 원, 너 때문에 30만 원 손해봤으니까 앞으로 너의 30만 원치 먹지 마 라고 한다든지, 아니면 너 앞으로 30만 원치 유치원 가지 마 라고 한다든지, 아니면 30만 원치 너의 옷을 반납해라 라고 한다든지, 뭐 그렇게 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내가 그 형제를 위해서 장예찬이라는 형제의 잘못을 이야기하고 그를 다시 바로 잡고, 그리고 그 모습을 보면서 그래 나도 TV를 깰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하며 제 스스로 <laughs> 범죄할 수 있겠구나, 저도 잘못할 수 있잖아요. 그 내 자신을 돌아본 다음에 그 형제의 잘못한 그 짐을 누가 지라고요? 서로 함께 지라. 그 짐은 누가 져요? 우리 가족이 지는 거예요. 그래서 월요일 가끔 우리 아내와 예찬이가 외식을 했다면 뭐 한 4개월 정도 외식 금지를 한다든지 뭘 한다든지, 우리 예찬이가 잘못해서 실수한 그 짐에 대한 대가를 누가 진다고요? 저와 제 아내와 그리고 예찬이가 함께 져가는 거예요. 이것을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공동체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저는 이번 우리 국내 조이스 여름 선교를 통해서 두려운 것이 하나 있어요. 덥죠? 에어컨을 좀 켤까요? 네, 제가 제일 더울 거예요. 저는 이번 우리 국내 선교를 통해서 한 가지 이 신경이 쓰이는 게 있어요. 그건 뭐냐면 하나님의 일을 이루기 위해서 함께 떠났음에도 불구하고 그 안에서 공동체가 힘들어질까 저는 두려움이 사실 살짝 있어요. 그런 일이 태반이거든요. 뭐 때문에 힘든 줄 아세요? 세워진 팀장들을 가만히 한번 보세요. 생각보다 리더십이 없어 보이죠? 문경 가서 나의 삶을 책임지지 못할 것 같아요. 여러분, 밥팀 한번 살펴보세요. 제가 어떤 분을 만났는데 자기가 밥팀이래요. 근데 밥을 별로 해본 적이 없대요. 그래서 제가 그 팀에 가서 밥 먹지 않기로 굳게 결심을 했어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의 팀장들이 문경을 가봤겠어요? 여러분의 밥 팀장들이 뭐 이렇게 많은 인원의 밥을 해봤겠어요? 우리는 다들 아마추어들이란 말이에요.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명령을 가지고 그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뜨거운 열정만을 가지고 그곳에 가는데 실수한다는 건 뭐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런 연약한 모습들을 바라보면서 마치 갈라디아 성도들처럼 율법을 팍 가지고 왜 쟤는 저렇게 행동을 하지? 왜 쟤는 아니 뭐 지만 더워? 똑같이 더운데 왜 이렇게 유별나게 저렇게 하지? 왜 저 사람은 저렇게 행동하고 저렇게 말하고 저런 표정을 짓고 왜 저 사람을 저렇게 할 수밖에 없는가? 왜 이렇게 코를 골지? 저 사람 왜 이렇게 땀을 많이 흘려? 그럼 어떻게 해요? 땀구멍이 넓은 걸. 왜 저 사람은 우리와 다르게 이러한 모양으로 우리를 힘들게 하지라고 말하고 여겨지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그것을 바라보면서 자꾸 율법의 잣대를 갖다 대는 거예요. 저럴 것 같으면 오지 말지. 왜 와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밥만 축내는 거야? 왜 내가 삽질 두 번 할 때 쟤는 한 번만 하지? 왜 이렇게 어르신들이 앉아와 있는데 가가지고 어르신들도 이렇게 좀 섬기고 이렇게 살살살 웃으면서 이야기도 잘하고 복음 전하면 되는데 왜 쟤는 잘 가지도 못하고 맨날 쭈뼛쭈뼛하고 저 뒤에 서 있고 눈치만 보고 있고 왜 저러는 거예요 도대체? 아니 우리 팀장은 내가 그냥 봐도 보이는데 왜 이렇게 결단력이 없지? 아니 이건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A는 B로 해가지고 A팀 B팀 이렇게 나누고 이렇게 이렇게 딱딱 해가지고 쫙쫙쫙 명령을 내리면 삭삭삭삭 움직이고 다 해결될 건데 왜 저렇게 결단력이 없는 것 같아? 아니 어떻게 카레에다 고등어를 넣어? 뭐 이럴 수가 있는 거냐? <laughs> 웃자고 이야기를 했지만 사실 우리의 선교에 있어서 가장 고민되는 건 날씨도 아니고 우리의 뭐 능력도 아니고 하나님의 능력도 아니고 뭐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 이웃 주민들의 뭐 상황도 아니고 그 교회 목사님의 상황도 아니에요. 제 가장 집중되는 건 뭐냐면 여러분들이에요. 저는 우리가 이 갈라디아 교회의 성도들처럼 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내가 원하는 잣대와 내가 원하는 기준을 딱 갖다 대고 그 사람들을 정죄하면서 이런 선교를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생각들이 제 마음속에 들었어요. 왜요? 이것 때문에 선교가 힘들어진 적이 꽤 많았기 때문이에요. 예전에 한번 한 팀은 선교를 갔는데 자기가 아끼는 차를 가져갔는데 뽑은 지 정말 얼마 안 되는 차였어요. 차를 그 왜 가져와요? 뽑은 지 얼마 안 됐어요. 왜 가져가요? 여러분 긁힐 만한 차들만 들고 오세요.
그 차를 들고 갔는데 글쎄 그 교회 선교를 받는 교회 목사님이 실수로 그 지체의 차를 긁은 거예요. 지체가 저를 찾아왔어요. 목사님, 목사님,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가 무슨 강남에 있는 교회 선교 가는 거 아니잖아요. 우리가 지금 가서 선교 헌금을 하고 와도 모자랄 판인데. 그래서 제가 그 형제한테, 그 지체한테 그랬어요. 마음이 많이 힘드냐고. 당연히 힘들겠죠. 왜 안 힘들겠어요? 차인데 car, CAR 옆에 긁혔는데 왜 안 힘들겠어요? 자매였어요, 자매. 그래서 자매한테 많이 힘들지. 그러니까 내 목사님 그래서 그래, 이거 어떻게 할까? 많이 힘들면 내가 줄게. 그래서 한번 곰곰이 생각을, 그러니까 그 자매도 사실은 그래요. 그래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좀 하는데 자매가 목사님 그냥 저 안 받아도 될 것 같아요 그러더라고요. 어떻게 아니 그건 안 되지, 내가 그건 안 되지, 괜찮겠니 그랬어요. 아니 그래도 야 이거 어떻게 그 몸신이라도 하자, 괜찮겠니? 그러니까 자매가 아니에요 목사님, 안 그래도 우리가 도와주러 간 건데 오히려 폐만 끼치는 것 같다고. 아니 그래도 그러면 되겠냐고 내가. 그래, 생각 잘했다. 그래, 아마 그거 가져가면 한 2, 30만 원 나올 텐데 그래, 네 마음이 괜찮고 네 상황이 괜찮으면 그냥 선교에 헌금했다고 치면 어떻겠냐. 괜히 그 목사님이 그거 해주신다고 <laughs> 또 목사님도 마음 상하고 어렵고 할 수도 있으니까 우리가 그렇게 하자. 그렇게 하면서 그 자매는 이제 너그러운 마음으로 이제 그렇게 하면서 그 일들을 그렇게 끝냈어요. 오히려 나중에 그 목사님 걱정을 하더라고요. 너무 미안해 하실 것 같아서. 선교를 가다 보면 별의 별일 때문에 우리의 마음이 힘들어지고 어려울 수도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 선교를 떠나는 이유와 목적이 무엇인지를 명확하게 알아야 돼요. 우리가 그곳에 가기 위함은 율법의 어떤 지도자처럼 율법을 이루기 위해서 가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법을 이루기 위해서 가는 거예요. 그건 뭐냐면 사랑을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내신 그곳 가운데서 내 형제를 이해해주고 내 자매의 과실과 부족함을 용납해주고 아무리 발냄새가 많이 나든 뭐가 어떻든 그 모든 것들을 용납해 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법을 이루고 하나님의 사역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가 떠나는 것이 바로 선교예요.
아마 선교팀 모임하면서 여러분 벌써 마음 상하신 분들이 꽤 많을 줄 압니다. 꽤 많을 거예요. 특히 교회 생활을 오래 했던 사람들은 더 많이 보일 거예요. 이렇게 하면 될 텐데, 저렇게 하면 될 텐데 왜 이렇게 하고 있지? 교회 온 지 얼마 안 된 사람들은 이런 생각할 수도 있겠죠. 이거 힘들고 더워 죽겠는데 나 얼굴 엄청 탈 것 같은데 괜히 신청했나 봐. 나갔는데 막 반매라 그러고 논매라 그러고, 물론 그런 거 안 하겠죠. 밖에 나가서 뭐 축호전도로? 축호전도 그래서 뭐 노는 건 줄 알았어요. 뭐 축제인 줄 알았어요. 축호 이러니까. 뭐 생판 알지도 못하는 사람들한테 가서 복음을 전하래요. 여러분 복음 전해보세요. 놀라운 일이 벌어질 거예요. 할아버지 할머니들 뭐 던질 수도 있어요. 개가 뛰어나와서 물 수도 있어요. 복음 전하지 말라고. 멍멍멍. 우리가 원하지 않는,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던 많은 일들이 일어날 수 있지만, 내 형제가 나를 좀 상처받게 할 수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선교를 향해 가져야 할 태도는 뭐냐면 율법이 아니라 뭐라고요? 사랑이라는 거예요. 사랑이 있으면 그 어떤 것이 용납되지 않겠습니까? 전 예찬이를 너무 사랑해요. 보면 너무 예뻐 죽겠어요. 그냥 하루에도 일단 제 손 안에 들어오면 기본적으로 한 10번에서 15번은 뽀뽀를 하고 시작해요. 촉촉촉촉촉촉 뽀뽀를 해요. 얼마나 싫을까요? 막 볼에 뽀뽀하고 이마에 뽀뽀하고 배에 뽀뽀하고 막 입술에도 뽀뽀하고 막 등에다도 뽀뽀하고 막 목에다도 뽀뽀하고 막 닥치는 대로 막 뽀뽀를 해요. 왜요? 너무 이쁘니까. 왜 이뻐요? 제 자식이니까. 너무 이뻐, 너무 신기해요. 막 손가락 움직이는 것도 신기하고 막 저한테 와서 얘기하는 것도 너무 신기하고 너무 사랑스러워요. 이 아이가 TV를 깼어도 저는 사랑스러워요. 이 아이가 TV만 깼겠습니까? 저희 아내가 저를 보더니 여보 그러는 거예요. 왜요? 그러니까 제 배를 보더니 배에 왜 이렇게 상처투성이냐 그러는. 여름이니까 이제 좀 시원하게 다니잖아요 우리가. 왜 이렇게 상처투성이냐고. 이거 다 예찬이가 긁었어. 이놈이 막 손톱으로 긁고 막 발톱도 사용해요. 막 긁고 막 지나가다 지는 모르는데 긁혀가지고 막 어쩔 땐 피가 날 때도 있고요. 막 장난도 아니에요. 근데도 여러분 한 번도 예찬이가 그것 때문에 미워 보인 적이 없어요. 왜요? 사랑하니까요. 사랑하니까요. 제가 이 본문을 읽으면서 그런 생각들을 되게 많이 했어요. 바울은 이 갈라디아 성도들, 자기가 가르쳤던 그 내용에서 떠나서 다른 복음으로 가려고 했던 이 갈라디아 성도를 사랑할까 안 할까? 당연히 사랑하겠죠. 바울은 끝까지 율법이 아니라 사랑으로 자신의 옆에 있는 형제들을 대했어요. 그게 바로 선교예요. 그게 바로 선교예요. 여러분의 옆 사람들을 용납할 수 없는 사람은 절대로 여러분이 알지 못하는 그 누군가를 용납할 수 없어요.
여러분, 일주일 내내 이제 선교 준비를 하실 텐데 옆 사람을 좀 용납하는 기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아니, 정확하게 말하면 여러분 자신을 좀 다듬어가는, 여러분 스스로를 좀 용납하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제발 옆 사람 좀 째려보지 마세요. 째려보면 못생겨 보여요. 옆 사람을 좀 인정해 주세요. 용납해 주세요. 그 안에서 그리스도의 법을, 하나님의 사랑을 좀 나누시길 바래요. 왜 그렇게 해야 된다고요? 예수께서 그렇게 하셨기 때문이에요. 만약 여러분이 율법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자였다면 옆 사람을 율법으로 정죄해도 괜찮아요. 하지만 우리는 율법으로 구원받은 자가 아니에요. 철저한 하나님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자들이잖아요. 우리의 어떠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어떠하심으로, 우리가 무엇을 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하고 우리에게 다 주셨어요. 그래서 비록 지금도 죄악 가운데 있는 나의 모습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자잖아요. 이렇게 구원받은 자가 어찌 남의 허물을 욕하고 남의 허물을 지적질할 수 있겠습니까? 저는 선교가 끝난 이후에 여러분들이 와서 다 같이 나누었으면 좋겠어요. 와, 정말 짜증나는 인간이 있었다. 하지만 사랑의 눈으로 내가 그 형제와 자매를 향해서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였다. 여러분, 짜증나는 사람이 안 보일 수는 없어요. 여러분, 20년, 30년, 40년 이상 나 혼자 살았단 말이에요. 내 방식대로 살았단 말이에요. 그런데 2박 3일 기간 동안, 3박 4일 기간 동안 누군가와 함께 먹고 누군가와 함께 잠을 자라 하니 어떻게 좋은 일만 있겠어요? 아니, 그 좋은 일만 있을 수는 없어요. 저 형제 참 괜찮아 보였는데 선교 가보니까 와, 큰일 날 뻔했다. 뭐 제가 사실은 여담이긴 하지만 대학교 때 가서 충격을 먹었었어요. 저는 남고를 나왔으니까 자매들에 대한 환상이 있었어요. 자매들은 향기만 나고 자매들은 항상 다소곳한 그런 자태만 있는 줄 알았어요. 갔는데 수업 시간에 자는 자매를 발견했어요. 엎드려서 자는 자매를 발견했어요. 깜짝 놀랐어요. 자매는 집에서 잘 때도 화장하고 자는 줄 알았는데, 두 번째 놀란 건 뭐냐면 일어나는데 침을 흘리면서 일어나는 거예요. 대학교 1학년 때. 그때 엄청 상처를 받았어요. 웃으라고 한 얘기예요. 우린 다른 사람들이 만났잖아요. 제가 왜 소중한 이 조이스 예배 때 거의 25분을 들여서 여러분에게 이러한 어떻게 보면 유치원에서나 할 만한 이런 이야기들을 계속하고 있는 줄 아세요?
제 귀에 자꾸 들려서 그래요. 지난 한 주 동안 고민 많이 했어요. 생각보다 어린아이와 같은 우리의 모습들이 많아요. 이게 너무 싫어요. 이게 너무 싫어요. 가면 더 할 거거든요. 가면 더. 진짜 여러분 농담 아니에요. 카레에 고등어 나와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상식 이상 이하의 일들이 분명히 일어나요. 진짜 일어나요. 진짜 그래요, 여러분. 반바지 입고 구두 신고 나오는 형제 있을까요, 없을까요? 분명히 있어요. 내가 생각하는 상식은 여기까지인데 그 상식에 전혀 다른 사람들이 분명히 존재한다고요. 그거 보면서 상처받기 시작하면 선교고 뭐고 아무것도 안 돼요. 여러분의 모든 이거를 이기기 위해서는 한 가지밖에 없어요. 여러분의 상식을 내려놓으세요. 그리고 그 상식의 자리에 어떻게 보면 그 상식을 율법으로 대체할 수도 있잖아요. 그 상식 율법을 다 내려놓고 그 상식과 율법의 자리에 무엇을 대체하라고요? 사랑을 넣는 거예요. 좀 더 고상하게 말하면 그리스도의 법. 나 같은 이런 사람도 구원해 주셨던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 그거를 그 자리에 딱 끼워놓고 내 옆 사람, 내 옆 사람의 형제 자매를 바라보면 그때부터 어떻게 돼요? 제가 예찬이를 보는 그 눈빛이 나올 거예요. 그래, 그래. 다 사랑스러운 그런 모습들이 분명히 보일 거예요. 물론 아무리 봐도 사랑스럽지 않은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면 또 렌즈를 또 끼우는 거예요. 또 끼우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 이번 선교 끝나고 나서 모든 지체들의 고백이 이랬으면 좋겠어요. 그곳에서 사랑을 배웠고 그곳에서 사랑을 실천했다. 할아버지 할머니들을 사랑했다는 것도 있겠지만 우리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이 조이스 공동체가 사랑의 공동체로 똘똘 뭉쳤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다녀오고 나면 그 팀별로 더 막 서로 사랑하고 더 뭉치고 더 좋아하고 막 그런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막 소그룹 하자 그러면 막 팀 모임 가 있고, 아 이러면 안 되겠다. 막 소그룹 빨리 끝내주세요, 나 가야 되겠어요. 이러면 막 또 팀별로 막 뭉치고 모이고, 그러면 서로 위로해주고 격려해주고 막 말도 안 하고 또 거기 가 있고 막 문경에 가 있고 막 이런 놀라운 사랑이라는 이름의 끈끈함들이 이 선교의 끝에 남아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제 마음속에 간절했어요. 한 지체가 와서 고민을 했어요. 목사님, 우리 선교 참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야, 그 팀에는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나겠는걸요. 하나님의 사랑으로 서로 용납하는 놀라운 기적이 이번 문경 선교 그리고 이곳에 있는 지역 선교의 기간 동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